times if you don't want to tell me now, oh, I guess I'll never know But if you don't want to tell me now, oh, I guess I'll never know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y. From the top 요거는 제가 제목을 나태주 시인의 문구가 좋아서 지나고 보이 모두가 되는 일이다 요걸로 써 있습니다 사실 사수는 어딘가로 알려있을까요? 제가 그 충북 송이산에 동암이라고 그 도시 복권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요구하는 암자가 있어요 거기를 들어가는 지금랑 네, 있었는데 추억의 장소에서 집를 아, 돌아보니까 야생설승이 아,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눈이 번쩍 뜨여 갖고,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잠시 생각하다가 카메라 들고 <laughs> 아, 사진을 찍었어요. 근데, 아, 근데 그때가 가을이었어요? 가을, 가을은 아니었는데 제가 하다 보니까 좀 화려한 색채가 되갖고 아, 가을 느낌인데. 사슴의 풀이 너무 햇빛에 예. 아, 예쁘게 반짝였고 완전 환각을 부는게 너무 그 잔상이 오래도록 남아서 제가 집에서 그려보고 싶은 어떤 사슴의 아, 아, 모습이어가고 아, 그리게 됐습니다. 아, 됐습니다. 아, 네. 다시 썸띵 여행 시간이 요번에 저희 숲을 받은 것 중에 뒷모습에 관한 사슴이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네, 죄송한데 색감이 안 나왔어. <laughs> <laughs> 왜까요아벌으로 어, 어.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삼문이 학벌 으로 들어가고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삼문 위치가 어디에 들어갔냐에 따로 얘기해 아, 세요 근데 앞으로 한번 해보려고 할게요. 네네. 그게 그 뒷모습을 보는 삼문거요 네네. 이울리겠네요네 우리는 그것을 사랑이라고 부니다 네. 글도 음. 제가 참 좋아하는 글이라 그림이 한번 삽입을 해봤습니다. 이 배경이 네. 어디서 저기 갔던데를 생각해서 한 거냐? 아, 네. 이것을 제가 네. 그 레코드 음반 자켓에서 어, 봄의 느낌을 제가 아. 많이 비아한그 네, 자켓을 떠올리면서 한번 그려봤어요. 어. 사람 아니에요? 아, 그냥 꽃의 이미지를 아, 하는데 네, 아, 그는 보는 사람에 따라 다를 아, 수 있기 때문에. 아, 나는 이게 사람, 예. 사람이 이렇게 봄길을 걷는 느낌. 예. 아, 아, 그렇습니다. <laughs>